아기가 감기 증상으로 병원에 갔더니 RSV라고 하네요. 전염성이 강해서 등원하지 말라고 하는데 우리 아이 괜찮을까요?
안녕하세요. 황만기 원장입니다. 최근 영유아들 사이에서 호흡기세포융합바이러스, 줄여서 RSV 감염이 전국적으로 폭증하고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염성도 강하고 재감염도 쉽게 될 수 있는 호흡기세포융합바이러스에 대해 지금부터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호흡기세포융합바이러스는 매년 10월부터 다음해 3월까지 주로 발생합니다. 급성호흡기감염증 입원 환자의 원인 바이러스 중 RSV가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RSV 감염증 환자의 90% 이상이 0세에서 6세의 영유아로 타인과의 접촉이 늘어나고 엄마로부터 받은 항체가 많이 줄어들게 되는 생후 6개월 전후부터 가장 많이 발병하게 됩니다. RSV 감염증은 기침, 콧물, 재채기, 발열 등 주로 상기도 감염의 형태로 나타나지만 영유아나 면역 저하자, 고령자에게는 호흡곤란 및 모세기관지염, 폐렴 등 하기도 감염도 많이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감염자와의 직접적인 접촉이나 기침, 재채기 등을 통해 감염되는데 잠복기는 2에서 8일 정도로 짧고 전파력도 굉장히 강해서 면역력이 약한 영유아의 경우 집단 감염이 자주 발생하기도 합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등 보육시설을 보내는 중이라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는 예방 백신이나 특이적인 항바이러스제가 없습니다. 현재까지 보조적 치료에 제한되어 있지만 아드레날린, 기관지 확장제, 스테로이드제, 항생제 및 리바비린 등 실제로 효과가 거의 없는 것으로 학계에 보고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자연 회복되지만 폐렴이나 모세기관지염으로 발전될 수 있고 호흡곤란을 동반하는 경우 입원 치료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유행 시기마다 재감염될 수 있어서 철저한 호흡기 감염 예방 및 관리가 필요합니다. 호흡기 면역력을 높이는 한의학적 치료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개별 증상에 따라 달리 처방되는 한약 치료는 증상 개선은 물론 원기 회복과 근본적인 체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침과 뜸 치료로 증상을 치료하고 체내와 코 주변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향기 한약 치료는 코 점막의 기능 개선을 돕는 한약 성분을 직접 코에 침투시켜줍니다. 스프레이와 연고로 증상을 관리하고 호흡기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천연 한약재로 구성되어 있어서 아이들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약재인 승마는 사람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유발 플러그 형성을 억제하고 상피세포에서 바이러스 감염 대항인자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음이 시험관 실험을 통해 과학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호흡기 감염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올바른 손 씻기. 둘째, 기침 예절을 지키고 마스크를 꼭 착용하기. 셋째, 씻지 않은 손으로 눈과 코, 입 만지지 않기. 넷째, 호흡기 유증상자와 접촉을 피하기. 다섯째, 신생아와 영유아 접촉 전후에 손 씻기. 여섯째, 장난감, 식기, 수건 등의 물품은 개별 사용해야 합니다. 이상 겨울철 영유아의 건강을 위협하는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